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예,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길을 열어주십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귀한 것을 발견합니다. 자, 우리가 바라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역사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준다면 얼마나 신바람 나고 재밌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임할 때 보면 내가 생각하는 것과 전혀 반대된 상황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해야 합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이 말씀대로 순종하여 앞으로 나가고 모세는 홍해를 바다를 가리켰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일하는데 어떻게 일했어요? 바다를 가르기 위해서 어떻게 일했다고요? 무슨 바람? 무슨 바람을 불어서 밤새도록? 무슨 바람 불어서? 태풍? 동풍을 불었다 해서 동풍. 동풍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홍해바다 반대편이에요. 하나님은 역사할 때에요. 처음부터 조금씩 조금 좋아지면 누구나 다 믿음 없는 사람도 믿음이 생길 수 있지만 또한 그렇게도 하지만 때로는 반대로 오히려 더 문제가 심각하게 나타날 수도 있다. 그럴 때 우리는 뭘 생각해? 아, 하나님이 지금 동풍을 불게 했구나. 그래서 저 반대편에서부터 바다를 가르고 있구나. 이렇게 바라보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러니까 믿음으로 말하고 기도하면 말씀대로 살려고 순종하고 노력할 때에 오히려 상황이 더욱더 악화되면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소망을 가지라 그 말입니다. 아, 하나님이 지금 동풍을 불게 해서 반대편에서부터 지금 역사하고 있구나. 이 문제 해결을 위하여 지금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하여 발견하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필요한 거지 뭐기 위해 필요합니까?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말입니다.